그럼 넌 잘못 없다는 거야?
내가 뭘, 네가 먼저 잘못했잖아.
아, 됐다, 됐어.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짜증나게. 응?
에이? 아.
야, 누구야? 아, 짜증나. 니네 걸리기만 해봐.
들킬 뻔했네. 응? 이게 뭐지? 종이잖아. 어? 내가 여기 있었나? 어?
야, 너 잘 걸렸다. 일로 와.
어? 하은이다.
뭐해, 하은아?
응.
뭐야, 얘 왜 이리 놀래? 무슨 일 있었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얘 진짜 이상하네. 하은아, 근데 오늘 준비됐지?
응? 오늘 무슨 일 있어?
야, 너 또 잊어먹었어? 기대한 내가 바보지. 나 먼저 간다.
세빈아, 세빈아! 야, 오늘 제 생일이라서 같이 모이기로 했잖아. 세빈이 일주일 동안 오늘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걸 기억 못하면 어떡해. 빨리 준비하고 나와. 야, 나 먼저 갈게.
아, 맞다. 이 바보. 어?
어? 하은이다. 하은아, 뭐해?
너 안 갔어? 뭐야, 얘 왜 이리 놀래?
응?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얘 진짜 이상하네. 하은아, 근데 오늘 준비됐지?
응. 어, 그럼 준비됐지. 어디 놀러 갈까? 오늘 너 생일이니까 재밌게 놀아야지.
오, 웬일로 기억하고 있었대? 맨날 잊어버리는 애가.
당연히 기억하고 있었지. 내가 누군데.
야, 그럼 여기서 뭐해? 야, 빨리 가서 재밌게 놀자.
어, 알겠어. 너네 먼저 가. 내가 금방 따라갈게.
어, 그래. 그럼 우리 먼저 갈게.
우리 먼저 간다.
빨리 따라와야 돼.
대박. 난 이것만 있으면 5분 전으로 들어갈 수 있어.
지수야, 내가 카드 맛을 보여줄까?
응? 뭔데?
내가 이렇게 섞을 테니까 너가 스톱하면 돼.
스톱.
그 카드는 바로 클로버 7이야.
아, 뭐야, 틀렸잖아. 하트 J인데?
어, 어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나?
야, 잘 좀 배우고 와.
지수야, 내가 카드 맛을 보여줄까? 그 카드는 바로
하트 J.
뭐야?
우와, 진짜 하트 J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마술 비법을 공개하면 재미없지. 넌 클로버 7이라고 하려고 그랬지?
어? 그걸 어떻게?
일종의 심리 마술이지. 좀 더 배우고 와라. 나 간다. <laughs> 어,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 뭐야? 뭐야?
야, 너 시험 잘 봤냐?
아니. 별아, 별아. 오늘 24번하고 20번 정답 뭐였어?
응? 20번은 4번, 24번은 세포였던 것 같은데?
고마워.
야, 뭐가 그렇게 급해? 이미 시험 끝났잖아.
시험 끝났지, 너한테는. 시험 잘 봤어?
뭐 그럭저럭?
뭐 어쨌든 고맙다.
뭘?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게 있어.
아! 어? 야, 너 왜 그래?
아니야. 근데 너 이름이 뭐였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 얘가 시험에 집중해서 봤나? 나 우별이잖아.
아, 맞다. 내가 왜 이러지?
뭐야, 정신 차려.
야, 홍은! 응? 어디가?
야, 체육 시작했잖아.
야, 하은아, 벌써 3분이나 지났어.
벌써?
야, 빨리 와. 체육실 겁나 무섭잖아. 야, 가자.
3분이나? 난 그럼 난 5분 전으로 돌아가지 뭐. 아, 내가 이걸 왜 쳤지?
그거 너무 많이 쓰면 안 좋아.
넌 누구야?
그 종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면 돼.
뭐? 너가 이 종에 대해서 알아?
그건 알 거 없고 그 종은 과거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대신 사용자의 기억을 빼앗아가.
뭐라고?
넌 그 종을 너무 많이 사용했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지켜만 보려고 했는데 너무 안타까워서 알려주러 온 거야. 그럼 나 간다.
자, 잠깐만. 기억을 빼앗아 간다고?
야, 은혜야! 은혜야! 은혜야, 괜찮아? 은혜야!
야, 왜 그래?
은혜야! 은혜야!
야, 은혜 왜 이래?
은혜야! 은혜야! 야, 정신 차려!
은혜야.
뭐야? 무슨 일이야?
야, 은혜야. 은혜야, 맞고 쓰러졌어.
뭐? 언제?
좀 전에 놀다가 어떡해? 괜찮아?
좀 전에?
넌 그 종을 너무 많이 사용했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아, 뭐야? 왜 그래? 너 괜찮아?
나 괜찮아.
그럼 다행. 야, 왜 그래? 야. 괜찮아? 야, 왜 그래? 야.
아, 왜 때려? 너네!
그렇게 경고했는데 또 쓸 줄이야. 친구를 위해 종을 쓰다니. 그나저나 결국 기억을 잃었나? 종에 대한 기억을. 뭐 나쁘지 않네. 이 종은 이제 필요 없겠군.